제 이름은 박지훈, 이천이십삼 년에 징집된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던 대학생이었습니다. 군대라는 곳은 저에게는 낯선 세상이었죠. 책상 앞에 앉아 코딩을 하는 것이 익숙했던 저에게 훈련소의 흙먼지와 땀 냄새는 적응하기 힘든 것들이었습니다. 강원도 산골짜기에 위치한 훈련소는 말 그대로 혹독함 그 자체였습니다. 사방은 온통 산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매일같이 이어지는 훈련은 제 한계를 시험하는 듯했습니다. 처음 훈련소에 도착했을 때 저는 잔뜩 주눅이 들어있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다들 저보다 훨씬 덩치도 크고 군 생활에 잘 적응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그 틈에서 위축감을 느꼈죠. 내가 과연 여기서 잘 버틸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끊임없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소대 배치 후 저는 김태우 소위님을 만났습니다. 첫인상은 뭐랄까 전형적인 에프엠 군인의 모습이었습니다. 각 잡힌 자세, 날카로운 눈빛, 엄격한 목소리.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김소위님에게서 따뜻한 면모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엄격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소대원들을 진심으로 아끼고 걱정하는 분이셨죠. 훈련 중 뒤처지는 소대원이 있으면 직접 다가가 격려하고 도와주는 모습은 꽤나 인상적이었습니다. 저희 소대에는 유독 눈에 띄는 몇몇 훈련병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민재를 비롯한 소위 낙오자 그룹이었죠. 이민재는 조용하고 내성적인 친구였습니다. 항상 힘이 없어 보였고 다른 훈련병들보다 체력도 약했습니다. 알고 보니 이민재는 가난한 시골 출신이었고 제대로 된 교육도 받지 못한 채 어렵게 자랐다고 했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나니 이민재의 힘없는 모습이 더욱 안쓰럽게 느껴졌습니다. 이민재를 포함한 몇몇 훈련병들은 훈련을 따라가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뛴걸음은 항상 꼴찌였고 사격 훈련에서는 표적을 제대로 맞추지도 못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군대라는 거대한 시스템에 맞지 않는 부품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들을 보면서 왜 저렇게 못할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의 어려움이 단순히 개인의 능력 부족 때문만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회 경제적인 배경, 교육 기회의 불평등, 이런 것들이 그들을 짓누르고 있었던 거죠. 어느 날 저희 소대는 완전군장 행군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정해진 시간 안에 무거운 군장을 메고 험난한 산길을 완주해야 하는 훈련이었죠. 저는 이 훈련이 유독 힘들었습니다. 군장은 어깨를 짓눌렀고 숨은 턱까지 차올랐습니다. 땀은 비 오듯 쏟아졌고 다리는 천근만근 무거웠습니다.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했지만 이를 악물고 버텼습니다. 행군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이민재가 뒤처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민재는 숨을 헐떡이며 힘겹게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얼굴은 창백했고 온몸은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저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이민재에게 다가가 괜찮냐고 물었습니다. 이민재는 겨우 고개를 끄덕였지만 목소리는 거의 기어들어가는 수준이었습니다. 괜찮아, 민재야? 조금만 더 힘내. 제 말에 이민재는 힘없이 웃어 보였습니다. 그 웃음이 어찌나 안쓰럽던지. 저는 이민재를 돕고 싶었지만 제 자신도 힘든 상황이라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이민재를 격려하며 함께 걸었습니다. 제 속도는 점점 느려졌지만 이민재가 포기하지 않도록 돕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작은 행동이 앞으로 벌어질 일들의 시작이 될 줄은. 훈련은 계속되었고 저는 제 자신의 한계와 싸우면서도 이민재를 살폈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이를 악물고 버텼습니다. 포기하면 안 돼. 민재도 버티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어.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던 중 저희 소대는 다른 부대와 마주쳤습니다. 바로 공군 특수부대 훈련병들이었죠. 그들은 저희와는 다른 짙은 색깔의 전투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한눈에 봐도 뭔가 다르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들은 저희를 힐끗 쳐다보더니 거만한 표정으로 비웃었습니다. 마치 너희 같은 일반 보병 훈련병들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듯한 태도였죠. 저것들 봐라. 완전군장 행군도 제대로 못하는 꼴이라니. 우리는 저런 훈련은 눈 감고도 한다고. 그들의 조롱 섞인 말은 제 귀에 똑똑히 들렸습니다. 저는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꾹 참았습니다. 괜히 싸움을 걸어봤자 좋을 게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저 속으로 삭일 뿐이었습니다. 그래, 너희는 잘났고 우리는 못났다. 그래서 뭐 어쩌라고? 특수부대 훈련병들의 등장은 그렇지 않아도 힘든 훈련을 더욱 견디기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오만함은 저희 소대원들의 사기를 떨어뜨렸습니다. 몇몇 훈련병들은 대놓고 불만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젠장, 저 자식들 때문에 더 힘들어. 우리가 뭐 쟤들보다 못한 게 뭔데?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불평을 해봤자 달라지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저 묵묵히 훈련에 임하는 수밖에 없었죠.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 두고 보자. 누가 진짜 강한지 결국에는 드러나게 될 거야. 얼마 후 저희 소대는 예정된 훈련 코스 중 하나인 공동훈련을 위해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사건이 터졌습니다. 특수부대 훈련병들이 저희와의 공동훈련을 거부하고 나선 것입니다. 우리는 저런 훈련에는 참여하지 않는다. 우리 수준에 맞지 않아. 그들은 훈련교관에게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교관은 황당한 표정으로 그들을 바라봤습니다. 지금 뭐라고 했나? 훈련 거부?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교관은 소리를 질렀지만 특수부대 훈련병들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더욱 거만한 태도로 저희를 깔보는 듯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우리는 특수부대다. 너희 같은 일반 보병들과는 다르다. 우리는 더 수준 높은 훈련을 받아야 한다. 그들의 말은 명백한 명령 불복종이었습니다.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특수부대라고 해도 이건 아니지. 군대에서 명령 불복종이라니 제정신인가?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었습니다. 교관은 분노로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랐습니다. 그는 특수부대 훈련병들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당장 훈련에 복귀하지 않으면 전원 퇴소 조치하겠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비웃음을 흘리며 저희를 조롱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오만함에 치가 떨렸습니다. 저 자식들, 진짜 끝까지 가보자는 건가? 그때 저는 이민재의 상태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민재는 땅바닥에 주저앉아 꺽꺽 숨을 몰아쉬고 있었습니다. 얼굴은 땀으로 범벅이 되어 있었고 입술은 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저는 다급하게 이민재에게 달려갔습니다. 민재야, 민재야, 정신 차려봐. 저는 이민재를 흔들어 깨웠지만 이민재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눈은 풀려 있었고 몸은 축 늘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직감했습니다. 이민재가 열사병으로 쓰러진 것이라고. 구급, 구급, 여기 환자 발생. 저는 소리쳤습니다. 제 목소리는 절박했습니다. 주변에 있던 훈련병들이 저를 쳐다봤습니다. 몇몇은 당황한 표정이었고 몇몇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이민재를 바라봤습니다. 김태호 소위님이 달려왔습니다. 그는 이민재의 상태를 확인하더니 즉시 응급조치를 취했습니다. 빨리 그늘로 옮겨. 물, 물을 가져와. 소위님의 지시에 따라 훈련병들은 이민재를 그늘로 옮겼습니다. 저는 이민재의 군복 단추를 풀고 물을 적신 수건으로 몸을 닦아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민재의 상태는 쉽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소위님, 빨리 의무실로 옮겨야 합니다. 저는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이민재의 상태는 단순한 열사병 이상으로 심각해 보였습니다. 이대로 방치했다가는 정말 큰일이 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내가 업고 가겠다. 소위님은 망설임 없이 이민재를 업었습니다. 하지만 소위님도 이미 지칠 대로 지친 상태였습니다. 완전군장 행군에 특수부대 훈련병들과의 실랑이까지 소위님 역시 체력이 바닥났을 것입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저는 소위님을 대신해 이민재를 업겠다고 나섰습니다. 소위님은 저를 쳐다보며 잠시 망설였습니다. 괜찮겠나? 네, 괜찮습니다. 제가 더 빠를 겁니다. 저는 이민재를 업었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무거웠습니다. 축 늘어진 몸은 마치 물 먹은 솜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를 악물고 걸음을 옮겼습니다. 훈련소 의무실까지는 꽤 먼 거리였습니다. 게다가 길은 울퉁불퉁했고 경사도 심했습니다. 저는 땀을 비 오듯 흘리며 힘겹게 걸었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리고 숨이 턱까지 차올랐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면 돼. 민재야, 제발 정신 차려. 저는 속으로 끊임없이 되뇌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걸었을까 마침내 의무실이 보였습니다.
저는 마지막 힘을 짜내 이민재를 의무실 침대에 눕혔습니다. 의무병이 달려와 이민재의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다행히 이민재는 조금씩 의식을 회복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괜찮아, 민재야. 이제 다 괜찮아. 저는 이민재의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이민재는 힘없이 웃으며 고맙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한편 특수부대 훈련병들의 소식은 상부에 보고되었고 곧 엄청난 후폭풍이 몰아쳤습니다. 다음날 아침 특수부대 훈련병들의 부대장이 직접 훈련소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김태우 소위님을 비롯한 저희 소대훈련 교관들에게 머리 숙여 사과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부대원들의 무례한 행동에 대해 깊이 사과드립니다. 부대장은 엄격한 목소리로 특수부대 훈련병들을 질책했습니다. 그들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오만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결국 특수부대 훈련병들은 저희 소대원들에게 공개적으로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훈련 기간 동안 그들은 누구보다 열심히 훈련에 임했습니다. 그들의 태도는 백팔십 도 달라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묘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통쾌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씁쓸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힘 있는 자가 이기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사건을 통해 저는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힘이나 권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라는 것을요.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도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함부로 대한다면 결국에는 자신의 발등을 찍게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훈련소에서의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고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조금씩 적응해 나갔습니다. 훈련은 여전히 힘들었지만 동료들과 함께 땀 흘리며 서로를 격려하는 과정에서 묘한 동지애를 느꼈습니다. 특히 이민재와의 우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민재는 여전히 훈련을 힘들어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는 그런 이민재를 보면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훈련소 수료를 앞두고 저는 제 자신이 처음 훈련소에 왔을 때와는 많이 달라졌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몸도 마음도 훨씬 강해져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넓어졌습니다. 훈련소에서의 경험은 저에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을 통해 저는 성장했고 성숙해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소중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수료식 날 저는 김태우 소위님께 경례를 붙였습니다. 소위님은 제 어깨를 두드리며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 박지훈 훈련병, 수고 많았다. 앞으로도 군생활 잘 해낼 거라고 믿는다. 저는 씩씩하게 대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소위님의 따뜻한 눈빛을 보며 저는 가슴 벅찬 감동을 느꼈습니다. 훈련소에서의 시간은 끝났지만 제 군 생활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훈련소에서 얻은 경험과 교훈, 그리고 소중한 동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훈련소를 떠나면서 앞으로 펼쳐질 제 군 생활에 대한 기대와 설렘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훈련소에서 배운 모든 것들을 잊지 않고 훌륭한 군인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는 제대 후 복학하여 컴퓨터공학 공부를 계속했고 졸업 후에는 아이티 기업에 취업했습니다. 사회생활은 군대와는 또 다른 도전이었지만 저는 훈련소에서 배운 끈기와 인내심, 그리고 동료애를 바탕으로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가끔씩 저는 훈련소에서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훈련소에서의 힘들었던 순간들, 함께 땀 흘렸던 동료들의 얼굴, 그리고 김태우 소위님의 따뜻한 격려. 그 모든 것들이 저에게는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민재와는 여전히 연락을 주고받으며 좋은 친구로 지내고 있습니다. 이민재는 제대 후 고향으로 돌아가 작은 농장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끔씩 저는 이민재의 농장에 놀러가 함께 땀 흘리며 농사일을 돕기도 합니다. 훈련소에서의 경험은 제 인생에 있어서 결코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시간으로 남아있습니다. 그 시간을 통해 저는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많은 것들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함께 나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세월은 쏜살같이 흘러 어느덧 제 아들이 군대에 갈 나이가 되었습니다. 아들의 입영 통지서를 받아든 순간 저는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훈련소에서 보냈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걱정과 불안, 그리고 기대와 설렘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습니다. 아들에게 훈련소 생활에 대한 조언을 해주면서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훈련소에서 겪었던 어려움과 극복의 과정, 그리고 그 속에서 얻었던 교훈들이 결국에는 제 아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것이라는 것을요. 아들아, 군대는 힘들고 어려운 곳이다. 하지만 그곳에서 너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거다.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라. 그리고 동료들을 믿고 의지해라. 그러면 너는 반드시 훌륭한 군인이 될 수 있을 거다. 저는 아들에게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제 말 속에는 훈련소에서 제가 겪었던 모든 경험과 감정들이 녹아 있었습니다. 아들은 제 말을 묵묵히 듣고 있었습니다. 아들의 눈빛은 처음 훈련소에 입소하던 날의 제 눈빛과 닮아 있었습니다. 두려움과 설렘이 뒤섞인 복잡한 눈빛. 걱정 마세요, 아버지. 저도 잘 해낼 수 있을 겁니다. 아들은 씩씩하게 대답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안심이 되었습니다. 제 아들도 훈련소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해서 돌아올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아들을 군대에 보내고 저는 다시 한번 훈련소에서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그 시간들은 저에게 있어서 단순한 과거의 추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 삶의 일부이자 제가 살아가는 방식의 근원이었습니다. 훈련소에서 배운 끈기와 인내, 동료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함께 나아가는 것이라는 가르침.
그 가르침은 제 삶의 모든 순간에 저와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훈련소에서의 경험은 저에게 있어서 하나의 통과의례와 같았다는 것을. 그 시간을 통해 저는 비로소 어른이 되었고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진정한 힘을 얻게 되었다는 것을. 저는 앞으로도 훈련소에서의 기억을 잊지 않고 그 가르침을 바탕으로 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제 아들에게도 그 가르침을 전해줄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군대는 여전히 존재할 것이고 젊은이들은 그곳에서 땀과 눈물을 흘리며 성장하고 성숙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경험은 그들의 삶에 있어서 결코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훈련소에서의 그 혹독한 시간들이 결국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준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안에서 피어난 동료애와 우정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힘을 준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훈련소에서의 경험은 제 인생을 바꾼 소중한 가르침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훈련소에서의 추억을 가슴에 품고 앞으로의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닥쳐올 때마다 저는 훈련소에서의 기억을 떠올리며 용기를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땀 흘렸던 동료들을 생각하며 다시 한번 힘을 낼 것입니다. 훈련소는 단순한 군사훈련 장소가 아닙니다. 그곳은 젊음이 끓어오르는 용광로와 같은 곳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육체적인 한계를 시험받고 정신적인 강인함을 배우면 동료애와 우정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경험들은 우리를 더욱 성숙한 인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저는 훈련소에서 배운 가르침을 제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하려고 노력합니다. 직장 생활에서도, 가정에서도, 그리고 사회생활에서도 저는 훈련소에서 배운 끈기와 인내, 그리고 동료애를 바탕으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가끔씩 저는 훈련소에서 함께 훈련받았던 동료들과 연락을 주고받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친구는 사업가가 되었고, 어떤 친구는 공무원이 되었고, 어떤 친구는 여전히 군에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씩 만나 훈련소에서의 추억을 이야기하며 웃음꽃을 피웁니다. 힘들었던 순간들도 이제는 모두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훈련소에서의 경험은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는 끈끈한 유대감을 만들어주었습니다. 우리는 비록 서로 다른 길을 걷고 있지만 마음만은 언제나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유대감은 앞으로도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저는 훈련소를 제 인생의 가장 소중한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그곳에서 저는 세상 그 어떤 학교에서도 배울 수 없는 값진 교훈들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교훈들은 제 삶의 나침반이 되어 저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제 아들이 훈련소에 들어갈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는 아들에게 훈련소에서 겪게 될 모든 경험들을 소중하게 간직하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도 있겠지만 그 모든 순간들이 결국에는 아들을 더욱 강하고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훈련소에서 만나는 동료들과의 우정을 소중하게 지켜나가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그 우정은 아들의 삶에 있어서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저는 아들이 훈련소에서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훈련소를 마치고 돌아올 때에는 더욱 멋진 청년으로 성장해 있기를 기대합니다. 시간이 더 흐르면 아들도 제 나이가 되어 자신의 아들을 군대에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아들도 저처럼 훈련소에서의 추억을 떠올리며 만감이 교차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의 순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훈련소는 그렇게 세대를 이어 젊은이들을 단련시키고 성장시키는 소중한 공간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흘린 땀과 눈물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